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컬어지는 백성은 네 가지를 가져야 돼. 네 가지를. 두 번째, 스스로 낮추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는 사람이어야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컬어지는 백성이라는 거예요. 로마서 3장 23절에 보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할렐루야. 모두가 사형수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사형수가 <laughs> 구원을 얻었어요. 얼마나 말이 안 돼요. 그것을 진정으로 받아들이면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가? 아브라함이 고백하기를 창세기 18장에 보니까 티끌과 같은 나라도 감히 주께 고하나이다. 아브라함은 자기를 티끌이래요. 시편 22편에 보니까 다윗이 고백하기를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자기를 벌레래요. 디모데전서 1장에 보니까 바울이 고백하기를 나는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성 프란시스는 나는 세상에서 가장 악한 자다. 나에게 주신 은혜를 다른 누군가에게 주셨다면 그 사람은 나보다 더 훌륭한 사람이 되어 있었을 것이다. 이 사람들이 우리보다 죄가 많은가요? 이들은 1만 달란트의 은혜를 길어내기 위해서 노력하고 노력하고 노력했더니 내가 정말 말할 수 없는 은혜를 입었구나. 그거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서 나는 티끌이요 벌레요 죄수 중에 괴수요 세상에서 가장 악한 자다 고백을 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어떠한 고백을 하고 있어요? 오늘 아무개를 만났는데 아무개가 내 감정을 격동시키니 하나님 <laughs> 살 수가 없습니다. 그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수 있을까요? 물론 그런 기도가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그것은 어린아이의 기도예요. 여러분은 예수를 믿은 지가 수십 년이 됐어요. 근데도 어린아이 같은 기도를 드리면 누가 좋아할까요? 여러분에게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컬어지는 백성이 될 수가 있겠어요?